6개의 바둑돌을 3개의 다른 통에 나눠 담는 방법의 수를 A라 그랬거든. 그럼 먼저 다른 통에 담아야 돼. 그러면 통의 이름이 각각 X, Y, Z라고 하면 X의 개수, 들어간 바둑돌 개수, Y의 개수, 그리고 Z의 개수를 합쳐서 총 6개가 나올 거야. 근데 문제가 빈 통이 없도록 하라 그랬기 때문에 하나씩 떨어지면 X prime, Y prime, Z prime은 3이 나와야 돼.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3H3이 될 거고 계산하면 5C4. 너는 총 10가지가 나오겠다. 그래서 A는 10이야. 이번에는 6개의 바둑돌을 6개의 바둑돌을 3개 서로 같은 통에 나눠 담도록 하라라고 써있거든. 그러면 얘는 통도 같고 통도 같고 그리고 바둑돌도 같기 때문에 실제로 하는 것은 얘네들의 개수만 잘라놓으면 돼. 6개의 바둑돌 같고 3개 서로 같은 통. 그러니까 너는 그냥 자연수 6을 3개로 분할하는, 즉 개수의 분할의 문제가 된다. 그래서 P63 같은 경우는 P33, P32, P31이니까 계산하면 3이다가 나올 거야. 그래서 A 빼기 B는 총 7인 거지. 그치? 그리고 항상 외워야 되는 거, 우리가 분할을 자주 하게 될 건데 같은 것을 같은 통으로, 같은 것을 다른 통으로 들어갈 때가 있을 거거든. 같은 것을 같은 통으로 들어갈 때는 자연수 분할을, 그 다음 같은 것을 다른 통으로 들어갈 때는 중복 조합을 활용하도록 할 거야. 오케이. 그럼 빈상자가 허용될 때랑 빈상자가 허용되지 않을 때는 뭔 차이가 있는 거냐면, 빈상자가 허용되지 않는다면 그냥 P, N, K, N개를 K개로 꽉 채워서 분할을 해줘야 돼. 마찬가지 빈상자가 허용되지 않는다면 중복조합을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점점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N 이렇게 나올 텐데 여기다가 빈상자가 없으면 하나씩 깔아주면 돼. 깔아놓고 얘를 계산해 주는 거야. 그치? 그럼 빈상자를 허용한다고 하면 걔는 꼭 K개가 아니어도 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K가 아니라 K-1 그리고 하나까지 다 세줘야 얘가 빈상자를 허용할 때의 상태. 다른 통으로 들어갈 때 빈상자를 허용하지 않는다고 하면 굳이 깔아줄 필요 없이 그냥 중복조합. 그 차이야. 그러면 같은 것을 나눌 때는 자연수의 분할과 중복조합 중에 누군지, 같은 통인지 다른 통인지에 따라 자연수 분할, 중복조합이 바뀌는 거거든. 그걸 나눠서 확인해 줘야 되고, 빈상자를 허용한다, 허용하지 않는다. 빈상자를 허용하지 않을 때 같은 통으로는 K부터 K-1, K-2, 즉 한 통이 될 때까지 다 봐줘야 되는 거고, 빈상자가 없으면 무조건 K통으로 나눠주면 돼. 오케이. 다른 통으로 할 때는 중복조합이 똑같은데 얘를 깔아주냐, 얘를 깔아주는 경우 선생님이 A'를 쓰고 있잖아. 깔아주냐 깔아주지 않느냐의 차이야. 빈상자가 없을 때는 깔아주고 빈상자를 허용한다면 굳이 깔아주지 않는다.